오늘은 사파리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외관입니다. 사파리의 첫인상은 깔끔하다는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바에 아이콘이 표시되지 않고 크롬에 비해서 버튼이 훨씬 적은데 그마저도 사용자가 극한의 미니멀리즘을 원하면 뒤로 가기 버튼이나 주소창까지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소창의 상세 주소가 클릭하기 전까진 가려져 있고 사용 중인 탭이 하나일 때는 탭이 표시되지 않는 등 공간 활용이 효율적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능입니다. 사파리는 기본적으로 매우 빠르고 가볍습니다. 특히 엠원 맥북에서는 크롬과 비교했을 때 배터리와 리소스를 훨씬 더 적게 사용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파리는 읽기 목록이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웹서핑 중에 Command Shift D를 누르시면 사용 중인 탭이 읽기 목록에 저장이 되어서 나중에 인터넷이 없는 환경에서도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이트가 저장이 되어 있어도 한 페이지처럼 연결해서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기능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논문 리서치나 나무위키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기능으로는 읽기 모드가 있습니다. 특정 사이트들에서 활성화되는 이 상단의 읽기 모드 아이콘을 누르시면 페이지를 읽기 모드로 열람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자본주의에 잡아먹힌 기사에 가득한 광고들을 깔끔하게 없애고 기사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읽기 모드 기능은 아까 말씀드렸던 읽기 목록 기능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시너지가 아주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는 보안입니다. 애플에서 만든 브라우저답게 사파리에는 비교적 많은 사용자 보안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파리는 사용자 정보 트래킹을 차단하고 보고해주는 기능이 있고 스크린 타임에서 유해 사이트들을 쉽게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파리에는 비밀번호 관리자라는 아주 강력한 보안 기능이 있습니다. 사파리의 비밀번호 관리자는 비밀번호를 저장해줄 뿐만 아니라 비밀번호를 새로 생성할 때 아주 강력한 비밀번호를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크롬에서도 비슷한 기능을 가진 플러그인을 다운받을 수는 있지만 사파리의 비밀번호 관리자가 훨씬 강력하고 사용도 쉽습니다. 그리고 저장된 모든 비밀번호는 애플 기기에서 연동될 뿐만 아니라 Face 아이디 같은 생체 인증이나 애플워치로도 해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안도 강력하고 사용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하지만 사파리도 당연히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점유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전 세계 기준으로도 사용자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사용률이 이 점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점유율이 낮은 데다가 크롬보다 보안 규정도 까다롭기 때문에 플러그인의 개수도 비교적 부족합니다. 그리고 가끔 특정 사이트들에서 호환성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히 맥북에서 사파리를 사용할 때 유튜브 스크롤이 버벅거리는 문제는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어 놓았으니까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사파리의 가장 큰 단점은 맥이나 아이폰이 없으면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맥과 아이폰을 둘 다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면 사파리와 다른 브라우저를 비효율적으로 번갈아 쓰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맥과 아이폰을 둘 다 쓴다고 해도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파리를 사용하기 시작한다는 것은 빠져나오기 힘들기로 악명 높은 애플의 ecosystem, 애플 생태계에 한 발짝 더 깊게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저만 해도 사파리의 비밀번호를 저장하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크롬을 쓰는 게 너무 불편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애플 상품을 하나 더 사용하는 것은 큰 편리함을 가져다 줄지는 몰라도 동시에 여러분의 애플 의존도가 그만큼 높아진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책임을 잘 고려하셔서 현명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맥이나 아이폰을 쓰고 계신다면 무작정 크롬만 쓰지 마시고 각각의 장단점을 잘 고려해서 본인에게 알맞는 브라우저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악명 높은 애플의 생태계, 애플 ecosystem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